으치. 멋사예요.
하이픽셀 서버가 한국어 지원이 된대. 이제 실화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하이픽셀 세팅 language. 있어! 와, 현재 가능한 목록. 아, 다 가능하진 않네. 다 가능한 것 같은데? 야, 드디어 한국 국기. 일본어보다 늦게 됐네요. 일본 유저가 많으니까. 한국어. 잠깐만, 옆에 레알 한글이야. 총kill 우승. 생존. 어쩐다. 하이픽셀 표 스카이워 게임 모드입니다. 쩐다. 갓겜 됐다, 갓겜. Main lobby, leveling. 야, 그럼 퀘스트 같은 것도 이제 다 그거 된 건가? 배달원. 배달품 6개 대기 중. 뭔데? 아, 쩐다. 웬만한 건 그건 다 돼있네. Quest master. Quest 어떤 게임이든 승리하세요. 와, 이제 갓게임이다. 이제 이해할 수 있어. 나 해보고 싶었던 게임 있어요. 이거 아케이드 게임에서 와, 솔로 우승, 동물로 우승, 최고 웨이브, 코인 이렇게 돼 있네. 미스터리 금고. 아, 뭔가 어색하다 이러니까. 월간 코인. 아, 이런 게 있었어? 주간 코인, 현재 코인. 이런 것도 있었어? 한국어로 왜? 와! 아, 이런 뜻이었구나. 그때 그때 뭐였지? 그 어떤 게임이었지? 이거 픽셀 페인트 말고 무슨 파티였는데? 여기가 아닌가? 갤럭시 워, 드래곤 워. 또 알아볼 거 더 있나? 아케이드 게임 플레이. 아, 여기 인벤토리에서도 할 수 있네. 가방도 한번 열어볼게요. 변장, 망토, 수집품, 감정표현, 현수막, 펫, 가젯, 복장, 입자팩. 검색 기능도 있네. 난 왜 아무것도 몰랐을까? 하이픽셀을 그렇게 많이 했으면서. 코인 환전. 와, 이렇게 자세한 설명이 있었어. 난 그럼에도 까막눈이었어.
난 이럼에도 까막눈이었어. 멋사, 길드 없음. 길드도 있었어, 하이픽셀이. 최근 같이 한 플레이어도 확인할 수 있어. 쩐다. 이런 기능도 있었어. 전적 보기. 전적은 알았다. 빌드 배틀을 제가 되게 많이 했죠. 빌드 배틀 어딨지? 하이픽셀. 팜헌터의 수집한 똥 개수도 나오네. 이건 몰랐다. 코인. 빌드 배틀 솔로 우승 92, 62번. 로비요? 아, 메인 로비 가면 또 뭐가 있어요? 로비 가볼게요. 얘는 뭐예요? 가이드야? 아, 할로윈 이벤트 하는구나. 아, 맵도 바뀌었네. 이번에 할로윈이라고. 되게 이쁘장하게 바뀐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토네이도입니까? 유령이네, 유령. 맵 이쁘게 바꿔놨네. 이게 뭐지? 고래구나. 유령이 아니라 상어? 하이픽셀도 전문 건축팀이 따로 있다는데. 약간 유령선으로 바꿔놨네, 이것도. 나 제일 궁금했던 거 있어. 얘네들 NPC가 있거든요. 상어 있다. 상어 귀엽다. 여기 NPC가 있거든요. NPC가 난 뭐라고 하는지 제일 궁금했어. 숨겨져 있는 유령 33, 33개 하면은 돼? 이 문어 또 왔다. 작년에도 있었는데 얘. 똑같이 생겼네? 좀 다른가, 입이? 유령이 어디 있어요? 유령을 찾으면 보상을 준다고? 여기 NPC들이 다 어디 갔지? 없어졌나? 업데이트하면서? 안녕 친구. YT 아니더라도 이거 VIP 등급만 돼도 날아다닐 수 있을걸요? 해골머리가 빛이 난다고? 쩐다. 네. 프로필 들어가서 language에서 한국어로 바꿈. 아, 쩐다. 이런 것도 있어. 우와, 이런 기능도 있어. 튜토리얼. 아, 이 유령을 33개 찾으면 보상을 준다고요? 잘가. 아, 이렇게 생겼구나. 유령이. 이거 어느 세월에 자꾸 앉아있어? 겁나 조그만하네.
얘네들도 해골말로 바뀌었다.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여기 하나 더 발견했다. 잘가. 펌킨 스매시. 뭐야 이건? 치라고? 뭐야? 이거는 왜 한글화가 안 됐죠? 피하라고? 아, 피할 수 있네. 아, 죄송합니다. 쉬운데? 아, 얘네들을 맞추는 거야? 아, 씨. 이건 안 하겠습니다. 이제 영어를 빌드 배틀 한번 해볼까요? 빌드 배틀도 한글로 나오나? 주제 한글로 나오니? 진짜 한글로 나오네. 켄타로스. 으시시한 나무. 쩐다. 변신 로봇. 이건 트랜스포머겠죠? 변신 로봇은? 와, 이제 안 헤매도 돼. 영어를 몰라서. 영어를 몰라서 헤매지 않아도 돼. 이 얼마나 좋은 일인가. 기뻐해라. 멋사야. 으시시한 나무니까 으시시한 나무를 짓겠습니다. 얼떨결에 빌드 배틀 했네. 빌드 배틀 할 생각 1도 없었는데. 갓 패치다. 한국 사람들 진짜 많아지겠다, 이걸로, 이 패치로. 원래 외국 서버는 영어라고 영어 모르셔서 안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따라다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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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란. 으시시한 나무를 짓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이런 것도 설명이 다 바뀌어져 있나? 음악 여부, 로드. 아, 한글화가 나름 잘 됐네? 아직 편지 같은 건 원래 안 될라나? 좀 기술적으로. 그럴 수 있어서 편지 같은 건. 야, 너무 근데 크게 지은 것 같다, 나무를. RP서 YT 아직 못 찾았어요. 그 하시는 분이 뭐 트위터로 신청하라고 하던데 안 찾아봤어. 트위터를 안 해서. RP서 YT 빨리 떴으면 좋겠다.
있을라나 근데 등급이? YT에서 막 그런 거 있나? 채널을 나 혼자 쓸 수 있는 약간 그런 특권 같은 건 없나? 따라올 때 도망가 버리게. 3분 남았네 그 와중에. 으스한 나무인데 나무 같지가 않죠? 하지만 좀 있으면 으스스해질 거예요. 뭐야? 너 옆에다가 음반 넣은 것 같은데? 끄겠습니다. 으스스한 나무. 으스스한 나무. 부스스가 아니라 으스스입니다. 으스스한 나무. 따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뭔가 약간 표현하려는 게 제대로 표현이 안 되네. 크기가 작아서. 으스스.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귀여운데 너무? 옆에다 유령이라고 조그만 애들 해놓을까요? 밤으로 해놓고 블럭을 좀 바꿔야겠다. 시커먼 색으로. 시간 안에 바꿀 수 있겠지? 오래된 나무 정령 같다고요? 바닥을 바꾸라고? 아씨, 어두우니까 더 안 보여. 큰일 났습니다. 밤으로 바꾼 게 나한테 너무 마이너스였어. 귀엽구만. 여기다가 불꽃 이펙트 같은 거 하면은 굉장히 좋아한다고요. 화난 주민 말고 약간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몰라 그냥! 아! 나쁨. 매우 나쁨. 괜찮음. 나쁨. 야, 내가 1등 하겠는데 이거? 이거 괜찮게 지었네. 아, 나도 이거 칠을 좀 해놓을걸. 나이스.
으스스한 나무. 솔직히 빨간색은 아니지 않아, 얘들아? 아, 여기서 보라고. 여기 앞에 얼굴을 박아놨잖아! 아. 으스스한 나무. 건축가. 에디가 지은 거네, 에디. 유령이야? 나무 사람. 번개도 치네. 나도 비 좀 내릴걸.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괜춘하네. 귀엽다 좀. 유령을 그려놨어. 이 점세계로 유령이 보인다는 게 너무 자존심 상한다. 아! 역시 퇴물 배틀. 노잼 배틀. 4등 아니었다 솔직히. 어!